Nodang`s Lotto Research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로또에 숨어있는 과학을 찾아 연구하는 노당입니다. 1065회 추첨이 끝났고요. 1066회 연구를 하겠습니다. 1065회는 3번, 18, 19, 23 이런 식으로 나왔네요. 이게 이제 쭉 흐름을 지켜보던 거라고 했는데요. 여기에서 좀 재미있는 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조금 키워볼게요. 여기에 4월 달에 5번 추첨을 했죠. 5주 추첨을 했어요. 근데 여기 보면은 아주 마음 먹은 듯이 착실하게 그 방향으로 쭉 나오고 있어요. 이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알려주는 듯이 이제 그렇게 나오고 있었습니다. 정확히 선을 한번 그려볼까요? 이런 것도 나오다 안 나오다 했지만 이런 선이 있었다고 봐야 되겠죠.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. 어쨌든 4월달은 이런 흐름이었습니다. 이렇게 구간으로 나눠서 보던 거는 어쨌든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큰 당첨번호 찾는데 도움을 준 건 아니었고, 아까 그게 이거 말입니다. 이 위는 해당 안 되고요. 4월달 거 5번 추첨한 거, 아니 여기죠. 여기서부터 이거 5개 이거가 한 방향으로 쭉 내려가고 있었다. 그거를 알았냐 몰랐냐 찾았냐 못 찾았냐 얘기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5월로 넘어가면서 또 역시 깜깜한 속입니다. 몇 호기를 쓸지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나올지 뚜껑을 열어봐야 한다는 얘기죠. 이건 귀신도 몰라요. 하느님도 모릅니다. 예수님도 몰라요.
그 엿장사 맘대로 동행복권 마음대로 몇 호기 골라서 쓸 거를 누가 합니까? 하느님이라고 알겠어요? 알 수 없습니다. 이번에 1066회 몇 번 나온다고 예상한다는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어불성설이라는 얘기죠. 어쨌든 뭐 지난 거지만 살펴봅시다. 뭐 1호기만 모아놓은 거라고 그랬죠. 여기에서는 뭐 비슷하게 어떤 그 방향이 보이긴 했어요. 뭐 캡처해서 살펴보시라고 드렸으니까 뭐 많이 보고 이것을 생각하신 분들은 좀 예측할 수도 있었겠지만, 사실 이렇게 나온 다음에 이거 받아서 이렇게 나온다 생각하기 조금 어려웠죠. 이런 경우는 있어요. 여기서 이렇게 왔기 때문에 이어서 따라가는 공으로 이렇게 봤다 하면은 3번을 볼 수도 있었을 겁니다. 그리고 지난주에 잠깐 보여드렸던 이거는 노당 맘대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뭐 이런 선이 있다, 이런 선이 있다, 이게 이렇게 온다, 이렇게 온다, 이렇게 온다, 이렇게 온다. 이거는 다른 게 아니고 1호기에서 그 당첨번호 사이의 어떤 그 간격을 이제 이런 변화로 가고 있었다는 걸 설명해 주는 거죠. 참고만 할 뿐이지 이거 가지고 당첨번호 맞추려고 하기는 어렵습니다. 여기에서 나란히 따라가는 선이 이렇게 있었지만 나오기도 하고 안 나오기도 하고, 여긴 세 칸, 두 칸 바로 이어서 나오고 여긴 세 칸으로 나오고, 당첨번호를 짐작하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끝나고 나서 보니까 이러한 식의 흐름이 있었다는 거는 이제 보이는 거죠. 이게 어떤 도움이 되느냐, 다음에 번호를 연구할 때 이런 성질이 있을 수 있다는 거를 참고하시면 될 겁니다. 여기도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나란히 가는 성질이 있습니다. 따라 나오는 성질이 있는데 대신에 똑같은 간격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. 조금 넓어지고 조금 좁아지고 이렇게 나오지만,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따라 나오는 이런 번호였었다. 이게 로또입니다. 그런 정도로 알고 로또를 해야 되겠죠.
자, 1065회까지 나온 거를 보여드립니다. 이걸 캡처해 가지고 살펴보시고, 뭐 가능성은 여러 가지 있으니까요. 몇 호기가 될지 한번 꿈을 꿔보시는 것도, 추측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만은 엿장사 마음대로 그 가해 장단을 짐작조차도 할 수 없는 거죠. 아무도 몰라요. 자, 이건 지난 1호기 흐름을 모아놓은 겁니다. 캡처해서 참고하세요. 자, 이번에는 좀 쉬는 게 정답입니다. 자, 행운을 빕니다.